뼈 건강에 좋은 음식 총정리. 골다공증 예방, 관절 튼튼, 성장기 필수 영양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평생 챙겨야 할 건강 중 하나, 바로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골다공증, 관절통, 성장기 뼈 형성, 심지어 치아 건강까지 모두 뼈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칼슘만 먹으면 되지 않나요? 엔오. 칼슘뿐 아니라 비타민 D, 마그네슘, 단백질, 비타민 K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께 작용해야 진짜 튼튼한 뼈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 영양소 조합, 피해야 할 음식과 생활 습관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뼈 건강, 왜 중요할까? 뼈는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구조물이 아니에요. 우리 몸의 칼슘 저장 창고, 혈액 생성과 면역에도 관여, 호르몬 균형, 운동 기능의 핵심, 노화될수록 손실 속도가 빨라지는 조직. 특히 이런 분들 꼭 챙기셔야 해요. 사십 대 이상 여성 폐경기 이후 골밀도 감소, 운동 부족, 실내 생활 많은 사람, 성장기 청소년, 부모님 골다공증 병력이 있는 분. 뼈는 매일 조금씩 약해지기 때문에 일찍부터 관리하는 게 핵심. 뼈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 티오피오. 일. 칼슘 칼슘. 뼈의 구십구 퍼센트는 칼슘으로 구성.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부러지기 쉬워져요. 우유, 멸치, 두부, 브로콜리, 치즈 등. D. 비타민 D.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조력자. 햇빛을 쬐거나 음식으로도 보충 가능. 연어, 계란 노른자, 버섯, 비타민 D 강화 우유. 삼. 마그네슘. 칼슘과 함께 작용해 뼈 강도 향상. 부족 시 근육 경련 and 골절 위험 증가. 시금치, 바나나, 견과류, 아보카도. 사. 비타민 K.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유도. 혈관에 칼슘이 쌓이는 걸 방지. 나토, 달걀 노른자, 치즈 등. 오. 단백질. 뼈의 기본 구조를 구성. 성장기 아이들, 노년기 근감소 예방에 중요. 닭가슴살, 콩, 두부, 달걀, 생선. 이 다섯 가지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뼈 건강이 제대로 챙겨집니다. 뼈 건강에 좋은 음식 티오피 육. 하루 한 끼라도 이 음식들을 챙기면 뼈가 달라집니다. 일. 멸치. 칼슘이 풍부하고 흡수율도 높은 천연식품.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 이 배. 이. 우유 and 요거트. 칼슘 단백질의 완벽 조합. 아침이나 간식으로 매일 한 잔씩 추천. 삼. 두부 and 콩류.
식물성 단백질 칼슘 이소플라본. 뼈 형성과 골밀도 유지에 도움. 사. 연어 and 고등어. 비타민 D 오메가삼 염증 완화 칼슘 흡수 촉진. 특히 구운 연어는 뼈 건강에 최고. 오. 시금치 and 브로콜리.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 생으로 먹기보다 살짝 데쳐서 섭취 추천. 육. 나토 발효콩. 비타민 케이의 왕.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줌. 비위가 약한 분은 캡슐형 영양제도 오케이. 뼈에 나쁜 음식과 습관. 좋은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건 나쁜 음식 줄이기. 과도한 카페인, 커피, 에너지 음료. 칼슘 배출 증가, 뼈 약화. 탄산음료 and 나트륨 많은 음식 라면, 햄, 인스턴트. 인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 단백질 과다 섭취 특히 동물성. 칼슘 손실 유도, 뼈 약해짐. 과도한 알코올 섭취. 뼈세포 생성 억제 비타민 D 대사 방해. 운동 부족. 뼈는 자극이 있어야 단단해집니다. 앉아만 있으면 약해져요. 먹는 것, 안 먹는 것, 움직이는 것 삼박자가 다 중요해요. 뼈 건강을 위한 하루 루틴 꿀팁. 식단 습관을 함께 바꿔야 진짜 뼈 건강이 지켜집니다. 아침 우유 오요거트 삶은 달걀. 점심 두부구이 오콩비지 시금치나물. 간식 멸치볶음 오요거트 견과류. 저녁 연어구이 브로콜리 밥 오잡곡밥. 매일 십오 분 이상 햇빛 쬐기 비타민 D 합성. 일일 삼십 분 걷기 오 계단 오르기 충격 자극이 뼈 강화에 좋아요. 수분 충분히 마시기 칼슘 운반에도 필요. 뼈는 매일 조금씩 튼튼해지거나 조금씩 약해집니다. 지금부터가 골든타임이에요. 오늘은 뼈 건강에 좋은 음식과 뼈를 지키는 생활 루틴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칼슘만 챙기지 말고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K, 단백질까지 꼭 함께 챙기세요. 뼈는 삼십 대 이후부터 줄어드는 만큼 일찍 관리할수록 훨씬 효과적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꽉 잡아드릴게요.